선호하는 유형의 손님보다도 선호하지 않는 손님들은 있어요.
네. 어떤,
불륜을 가지고 이 사람이 이혼을 할까요?
네.
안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늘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구독자 1000명이 넘으신 지 좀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laughs> 그걸 기념도 할 겸 조금 시청자분들 또 선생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도 있을 테니까 오늘은 하늘당 선생님의 Q&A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부끄럽네요. <laughs> 네. 네. 두려운데.
<laughs> 네, 좀 가볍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살살.
네. <laughs> 네, 산 vs 바다.
<laughs> 산 싫어. 바다. 산 힘들어. <laughs>
근데 기도하거나 하면 산으로 자주 가지 않으세요?
그쵸. 그래서 힘들어요. 이렇게 메고 가야 되니까.
네.
저는 지게를 메고 간 적도 있어요. <laughs> 너무 많아서 공양 드릴 게 너무 많아서 지게 이고 가는데 와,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턱까지 막 숨이 차고 막 땀으로 막 샤워를 하고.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신어머니가 뭐라는 줄 알아요? 너는 지금 샤워하러 가는 거냐 아니면 기도하러 가는 거냐 하신 적이 있어요.
<laughs> 네. 바다를 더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좀 선생님이 이제 점을 보실 때 혹시 선호하시는 유형의 손님들이 있나요?
네. 선호하는 유형의 손님보다도 선호하지 않는 손님들은 있어요.
네. 어떤,
불륜을 가지고 이 사람이 이혼을 할까요?
네.
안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요.
음,
그런 분은 싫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싫어하세요.
혹시 그렇게 되면 공수가 좀 잘 안 나오거나 그런가요?
공수가 안 나오는 것보다 일단 어르신들은 가정이 깨지는 걸 원하시지 않으세요.
네. 네.
그런데 불륜분들이 항상 오시는 시기가 있거든요.
네.
그 시기에는 정말 불륜분들이 많이 오세요.
음,
그러면서 일방적으로 한 분씩, 대부분 한 분씩 오세요.
네.
제가 이 남자를 만나고 있는데 이 남자가 이혼을 할까요? 아니요.
음,
그럼 저도 이혼을 하지 말아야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네. 어,
그러니까 나도 손해보기 싫고 이 사람이 이혼을 하지 않으면 손해를 보고 싶지 않은 거야.
음,
그렇다고 그 사람 둘이 만나서 잘 살까? 정말 그렇지 않아요.
네.
왜냐면 이 사람도 끼가 다분하고 이 사람도 끼가 다분한 사람인데 처음으로 이렇게 만난 사람들이 아니거든.
어,
다 또 애인이 또 있었어.
네.
그러고서 헤어지고 이혼, 헤어지고 깨지고 사귀고서 깨지고 이렇게 했던 분들이거든요.
어, 어, 네.
거의 보면 대부분 그런 분들이 오세요.
네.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
네.
그럼 그분들은 잘 사실 수가 없어요. 서로 끼가 많으니까 또 바람피고 또 바람피고 이렇게 해서 서로 각자 다른 길을 보고 사시는 거예요.
음, 음. 혹시 헤어지는 굿을 해달라거나 그런 것,
있었어요. 헤어지는 비방을 해주세요. 헤어지는 굿을 해주세요.
네.
근데 부부 간에 그런 건 해드린 적이 있어요. 부부 간에 금전을 같이 모아서 남편 통장에다가 금전을 모아서 했던 분인데 대기업에 다니세요, 두 분 다.
네. 네.
그러니까 월급이 셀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엄마가 편찮으셔가지고 엄마 병원비하게 돈 좀 줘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내가 돈이 어딨어.
네. 음, 음.
알고 봤더니 이분은 다른 나라 사람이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예요.
와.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헤어지는 굿을 해줬어요.
아.
왜냐면 이 사람이 돈 때문에도 그 여자분을 안 놔주는 거야.
아.
왜냐면 매달 대기업이니까 월급이 얼마나 세요. 그리고 성과금도 몇천만 원씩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 이분을 놓치기 싫은 거예요.
네. 아.
그래갖고 굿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 덕을 보셨나요?
그러고 나서 바로 이혼하시고 재산 분할도 좀 잘 되셨어요.
어,
그런 굿은, 그렇게 되신 분들은 굿을 해드리지만 각자 가정이 있는데 각자 가정을 깨지게끔 해주는 굿은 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또 선생님의 신념이신 거네요.
그거는 네, 그거는 신령님들도 좋아하시지 않아요.
아, 네. 또 선생님께서 바르게 가시고자 하는 하나의 노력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 제가 또 얘기를 듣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진짜 마지막으로 혹시 선생님께 찾아오신 뭐 손님분들이나 신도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조금 특이했다거나 아니면 좀 기억에 뇌리에 좀 강하게 남아있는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음, 정말 기분이 좋고 되게 막 보람찼던 일은
네,
임신이 몇 년 동안 안 되셨던 분이 있어요.
네,
근데 그분이 저한테 초를 켜고서는 이렇게 초를 몇 달씩 켰어요.
네,
근데 이번 달에 임신되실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배란이 늦어져가지고 정말 임신을 한 거예요.
네. 아이고.
8년 만에 임신을 한 거예요.
아,
그 애가 벌써 4살이에요.
이야.
<laughs> 그런 분 보면 아직도 잘 지내시고 아직도 저한테 초 켜시고 그리고 애기 생일마다 이렇게 제가 또 케이크 보내고 선물 보내고 그렇게 하죠.
<laughs> 네. 음, 네. 아, 또 선생님이 또 가지고 있는 썰이 많으셔서 또 이거 반응 좋으면 또 2탄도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네. 웃긴 것도 많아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거 한번 기획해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